먼저 대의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김광호 선거관리위원장님과 선거관리 여러분, 또 선전해 주신 강난희 후보와 선거운동원 여러분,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 우리 지회의 이재희 국장님을 비롯한 직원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소감 발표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난 4년간 머슴처럼 정말 열심히 뛰었습니다. 다시 한번 열심히 뛰고 열정을 쏟고 머슴처럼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갑니다.